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듯이 단기적인 주가 변동 무시해야 합니다. 그래야 장기 투자 가능합니다. 단기 주가 변동은 무시하고 장기적으로 집중을 해야만 합니다. 투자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수많은 좋은 책들 중에서도 단기 투자를 피하고 장기적으로 투자하라고 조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책을 읽어보신 분들도 계시죠? 대부분 좋은 책들 보면 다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투자에 성공을 하려면 기업의 이 펀더멘탈을 정확히 읽고 가까운 미래의 수치에 대해서 올바르고 정확한 평가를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개인 투자자는 물론 전문 투자자들도 대부분 해내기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에요. 누구든지 단기 거래는 잘못된 판단을 내리기가 쉽습니다. 단기 투자는 기업의 실적보다는 군중 심리예요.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내립니다. 펀더멘탈이 좋은 기업에 장기로 투자하고 단기적인 주가 변동을 무시한다면 미래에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우리가 진행 중에 있죠. 5년이면 평균적으로 2배 이상의 수익이 나옵니다. 그 지금 5년 동안도 보면 지금 2월 중순쯤 돼가고 있죠. 5년 동안에 벌써 두 번이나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2020년 코로나 때 한번 크게 떨어졌죠. 3월에. 그 다음 2022년 또 하락장이었죠. 이렇게 두 번을 크게 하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5년 동안에 보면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 평균 2배에서 3배 가까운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이 펀더멘탈이 주가를 움직입니다. 이 펀더멘탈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펀더멘탈이 바로 매출과 이익이에요. 기초적인 거라는 걸 얘기하는 것 아닙니까? 펀더멘탈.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늘어나는 기업이라면 일시적인 주가 하락은 무시해도 됩니다. 현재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 혹시 일시적으로 하락한다 그래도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올해 들어서 또 빅테크 종목들이 조금 떨어졌죠? 무시해도 됩니다. 또 반도체 종목들이 작년 7월 이후부터 한번 꺾이더니 요즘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기다리면 됩니다. 지난해 국내 투자자들의 미국 등의 해외 주식 거래 규모를 보면 해외 주식 거래 거의 다 미국입니다. 2023년 대비 40%나 증가했어요. 작년 24년도가 23년도보다 40%나 주식 거래 규모가 말이죠. 반면에 국내 주식 거래 규모는 같은 기간에 13% 줄어들었습니다.
2021년도와 비교하면 거래 규모가 딱 반토막이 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알고들 계시죠? 다들 잘 아시다시피 투자 수익률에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10년 동안 국내 주식에 투자했는데 그냥 은행 이자 정도예요. 반면에 미국 주식에 우리가 하는 이 투자의 종목을 했더니 5배, 6배 어마어마한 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교를 할 수가 없을 정도. 그러니 해외 주식 거래 규모는 점점 늘어나고 있고 23년에 비해서 작년 24년이 무려 40%나 증가가 됐어요. 반면에 21년도에 비하면 지금 24년도는 3년 만에 거래 규모가 반토막 났습니다. 그 이유, 타이거 나스닥 100을 비교해 본다면 10년 동안 지금 558% 상승했어요. 558%면 6.6배예요. 그렇죠? 500% 6배니까. 58%를 60%로 보고 6.6배가 늘었어요. 1억을 투자했다면 6억 6천이 됐어요. 그러면 6억 6천? 노후 대비 끝날 정도 금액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코덱스 200, 국내 대표 ETF예요. 1등부터 200등까지의 국내 코스피 대표 지수에 투자했는데 36% 10년 동안. 이거 은행 이자 아닙니까? 또 하나 달러 상승, 환율 상승 효과까지 보죠. 같은 나스닥 100 지수 투자하는 QQQ 10년 동안 413%. 그런데 타이거 나스닥 100이 558% 무려 145%에 환율 상승 효과까지 봐요. 145%면 두 배 반 아닙니까? 2.5배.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에요. 코덱스 200에 투자하면 10년 동안에 36% 수익인데 이 나스닥 100의 수익률 말고 558% 수익률 말고 환율 상승 효과만 해도 벌써 145%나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우리는 두 마리 토끼라 그랬죠. 달러 상승 이 투자 효과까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은행에 잠자게 넣어둔 사람들, 주식 투자 안 한 사람들보다 단 1년 동안에 10배 이 수익률 차이를 보였으니 인생을 살아가면서 투자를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과의 재산 수준이 시간이 흐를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점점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투자를 안 하면은 재산을 불릴 수가 없어요. 저축으로만 해서 내가 근로소득으로 내가 노동이라 그래서 뭐 막노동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일을 해서 근로소득으로 벌어들여서 저축을 해나가는 것은 그것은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은행 이자는 결국에는 뭡니까? 인플레이션 따라가는 거예요.
투자를 해야 이렇게 재산이 불어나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것이 3년, 5년, 10년, 20년, 30년 복리 수익으로 말이죠. 여러분들의 수익은 앞으로 보세요. 지금 몇 년 됐죠? 평균? 뭐 1년이 안 되신 분들도 있어요. 근래 지금 새로운 분들 많이 합류하고 계십니다. 국내 증시에서 뒤늦게 미국 증시로 넘어오면서 말이죠. 우린 뒤늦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뒤늦게 있지만 우리는 처음부터예요. 우리는 원래부터 미국 시장에 투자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2020년 초부터 함께 하신 분들 아직 5년이 채 안 됐지만 내년 2월이 돼야 2월 3월이 돼야 5년이 되는 거니까 거의 5년째 돼갑니다. 지금 2배 이상 수익 난 사람들이 많이 계세요. 이게 투자한 이 성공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투자한 사람과 투자하지 않은 사람들은 시간이 갈수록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있는 재산이 5년 전, 10년 전에 투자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딱 한 종목만 비교해 보면 되죠. 어느 종목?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알고들 계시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추가로 또 달러 환율, 이 상승에 의한 수익률까지 우리는 덤으로 얻고 있습니다. 우리는 달러에도 투자 중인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투자 중인 종목들도 어디에 비교를 해도 거의 가장 안전할 정도의 종목들입니다. 또 그 종목들도 세계 1등 시장에 있는 종목들이라서 더욱 어떻습니까? 마음 편하지 않습니까? 요즘처럼 얼마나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까? 시장이.